두 분이서 말씀을 너무 재미있게 잘하시는 거야. 근데 두 분이서 별로였어.
나는 별로였어. 말 잘하는 거.
사투리가 좀 심하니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시 한번 이렇게 귀를 기울여야 되거든. 홍혜걸 쌤한테 조금 밀리더라. 사투리를 쓰고 막 이러니까.
영화 아빠랑 방송할 때 뭐 특별하게 말하는 데 대해서 뭐 문제점이 있다고 느꼈었어?
나는 사투리는 적응했지만 좀 말하는 화법이 지루하다고는 생각은 했어.
내가?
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네요. <laughs>
거기다가 또 오빠가 흥분을 하거나 말이 좀 빨라지면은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? 그러면서 가만히 이렇게 오빠 감으로 내가 알아듣는 경우도 있어.
너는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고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는 안 듣잖아. 그러니까
저런다. 저렇게 합리화를 해. 아니 방송을 또 계속 그래도 하잖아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영화를 좀 배워요. 학원을 요새 다니고 있거든요. 아나운서 학원을 좀 다니고 있어요. 예, 준비하고 있어가지고요.
한 달 반 동안 네가 배운 걸 갖다 아빠한테 했는데 네가 선생님이라 생각해가지고 한번 가르쳐줘봐.
그래.
응?
내가 부족하지만 가르쳐 줄게.
오.
그 뭐지? 옛날에 발음 연습하려면 그 펜 물고 했다 했잖아. 근데 요즘에는 코르크 물고.
코르크?
와이 코르크?
와인 코르크?
응.
우리 코르크 진짜 많잖아. 영아빠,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로 입에 물어. 일로 갖고 와봐.
향이 좋은 코르크를 내가 선별해볼게.
코르크 봐라, 이 많은 거. 이게 다 아빠가 술 먹은 거야.
잘 물고.
아, 그렇게 이렇게 옆으로 무는 게 아니고?
그거 있잖아, 유명한 거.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이런 거. 그러니까 이거를 간 공장장이고 이렇게 하면.
아, 저런 걸 해요. 거의 바이블이죠, 바이블.
아니, 맨 처음에는 이걸 빼고 그냥 한번 읽어볼래요?